사장님들 안녕하세요. 식품만 파는 마케터입니다. 얼마 전 수제청을 만드는 대표님을 컨설팅하게 되었습니다. 이 대표님께서는 카페를 육 년간 운영하다가 작년에 정리하고 전문적으로 수제청을 만들어서 온라인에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. 처음에는 기존 카페 손님이었던 분들과 지인들이 구매해주면서 소위 말하는 오픈빨 영향으로 매출이 꽤 잘 나왔다고 했습니다. 다만 시간이 지날수록 매출이 급감하기 시작했고 최근 스마트스토어 매출은 일 매출이 오만 원도 안 되는 날이 많았습니다. 이대로는 망할 것 같다는 생각에 저한테 연락을 하셨다고 했어요. 그렇다면 이 수제청 업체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? 이 업체 대표님께서는 지금까지 유일하게 네이버 쇼핑 검색 광고를 월 백오십만 원 예산으로 운영하고 있었습니다. 이 제품을 위한 홍보 채널로는 네이버 쇼핑 검색 광고는 어, 적절하다고 판단을 했습니다. 왜냐하면 수제청 특성상 가격이 꽤 높은 편이었고 프로모션도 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죠. 제가 다른 컨텐츠에서 자주 언급하는 메타 광고나 이 배너 광고와 같은 홍보 채널에서는 특가와 같은 포인트가 없다면 소비자의 이목을 끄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업체에서 만약 이러한 상황에서 메타 광고나 배너 광고를 했다면 홍보 효과를 일도 못 봤을 것입니다. 그런데 홍보도 어느 정도 하고 제품 리뷰도 꽤 괜찮은 편인 이 업체 매출은 왜 바닥을 치고 있었을까요? 제가 전체적으로 살펴본 결과 바로 홍보 채널 세팅에 문제가 있었습니다. 사장님들께 질문 하나 할게요. 이 수제청을 가장 많이 구매하는 연령층은 누구일까요? 바로 사십, 오십 대 여성입니다. 근데 이 업체에서 유일하게 운영하는 광고 채널인 이 네이버 쇼핑 검색 광고는 타겟 세팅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저는 주요 타겟층에 해당 광고가 더 나갈 수 있도록 가중치를 두면서 변경을 했습니다. 예산은 우선 기존에 쓰는 금액만큼 유지하면서 결과를 지켜봤죠. 그 결과는 어떠했을까요? 바로 이렇게 올랐습니다. 일 최고 매출을 삼십이만 원까지 달성했죠. 완전 만족스러운 결과는 아니지만 이전 매출에 비해서 일곱 배 이상 올랐다는 것에 대표님께서는 앞으로 더 성장할 수 있다는 희망을 보신 것 같아 이야기를 해주셨죠.
그 말을 들은 저는 네, 뿌듯했습니다. 이 컨텐츠를 보시는 사장님들 중 제품 가격이 좀 나가는 식품을 파신다면 네이버 쇼핑 검색 광고를 꼭 고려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다만 이 홍보 채널을 제대로 이용하기 위해서는 내 제품을 구매할 타겟층을 정확히 분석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세요. 이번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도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찾아올게요. 안녕!